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쌤입니다. 오늘은 원어민이 자주 쓰는 회화 표현 10문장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여기 나오는 표현들을 오늘 하루 본다고 해서 외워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 날에 걸쳐서 최소한 5번 정도는 복습을 해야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해봅시다. Don't push yourself too hard. Don't push yourself too hard. 이게 무슨 말입니까? 먼저 자막을 보세요. Push oneself는요, 스스로를 밀어붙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 Don't push yourself 직역하면요, don't 뒤에 동사 원형이니까 뭐 하지 마라는 뜻이죠. 스스로를 밀어붙이지 마라. Too hard는 부사지요. 너무 과하게. 자, 이렇게 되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라는 뜻이 됩니다. 다른 말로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지 말라는 뜻입니다. 스스로를 밀어붙이다 숙어 뭐라고 그랬죠? Push oneself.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 Don't push yourself too hard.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Don't push yourself too hard. Don't push yourself too hard. Don't push yourself too hard.
Don't let it go to waste. Don't let it go to waste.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Go to waste 하면요, 낭비되다 라는 뜻입니다. Go to waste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Don't let it go to waste. Don't 뒤에 동사 원형 오면 뭐 하지 마라 그랬죠. 그 다음에 let은 사역동사입니다. Let 목적어 동사 원형. 목적어가 뭐 뭐 하도록 하게 하다 뜻이니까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그것이 낭비되게 하지 마라 이 말인데 우리가 의역을 해서 그것을 낭비하지 마라 라는 뜻입니다. 자, 이 표현은 어떤 기회나 자원이나 음식, 노력 등 아주 소중한 것을 헛되이 쓰지 말라는 표현입니다. 낭비되다 뭐라고 그랬죠? Go to waste입니다. Go to waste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Don't let it go to wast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Don't let it go to waste.
Don't let it go to waste. Don't let it go to waste.
That's all I can say. That's all I can say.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All I can say. 자, all 뒤에 원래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이 있습니다. 선행사가 all일 때는 that을 잘 쓰는데요. 목적격은 생략을 자주 하지요. 자, 그래서 이 표현은 I can say가 all을 수식하는 형태입니다. 직역하면 내가 말할 수 있는 모든 것이란 뜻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That's all I can say. 그건 내가 말할 수 있는 모든 것이야 이 말이니까 의역을 해서 내가 할 말은 그게 다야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내가 약속할 수 있는 건 그게 전부야. 내가 약속할 수 있는 건 그게 전부야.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That's all로 시작하면 되죠. 이렇게 합니다. That's all I can promise. That's all I can promise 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럼 That's all I can say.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That's all I can say. That's all I can say. That's all I can say.
Let's hit the road. Let's hit the road. 자, 원어민들이 아주 자주 쓰는 표현인데요. 먼저 자막을 보세요. Hit the road 하면요. 직역하면 도로에 부딪히다 라는 뜻인데요. 우리가 집에서 도로에 부딪히면 어떻게 됩니까? 길을 떠나는 거죠. 그래서 길을 떠나다, 출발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 Let's hit the road. Let's 뒤에 동사원형 뭐 합시다 라는 뜻이니까 출발합시다가 되는 것입니다. Let's hit the road. 꼭 기억하세요. 출발하다 영어로 뭐라고 그랬죠? Hit the road입니다. Hit the road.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Let's hit the road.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Let's hit the road. Let's hit the road. Let's hit the road.
I can't stop thinking about it. I can't stop thinking about it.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Can't stop ing입니다. 자, 여러분들 stop ing는 뭐 하는 것을 멈추다 뜻이죠. 그런데 can't stop ing 하면요, 뭐 하는 것을 멈출 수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 can't stop thinking about it. 직역하면요, 나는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 없다 이 말이니까 의역을 해서 그 생각을 멈출 수 없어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이 표현은 주로 과거에 어떤 일어난 일이 계속 생각날 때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 can't stop thinking about it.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 can't stop thinking about it. I can't stop thinking about it. I can't stop thinking about it.
I can't make heads or tails of it. I can't make heads or tails of it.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Make heads or tails of 하면요, head가 머리고 tail은 꼬리죠. 직역하면요, 무엇에 대한 머리나 또는 꼬리를 만들다라는 뜻인데요. 우리가 머리와 꼬리를 만든다는 말은 뭘 다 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의역을 해서 무엇을 이해하다라는 뜻입니다. Make heads or tails of it 꼭 외우세요. 무엇을 이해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 can't make heads or tails of it. 자, 앞에 can't라는 부정어가 있기 때문에 해석을 하면요, 저는 전혀 이해가 안 돼요 라는 뜻입니다. 자, 아주 독특한 표현인데요. 그대로 외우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 표현은 주로 어떤 글이나 설명, 지시사항 등이 너무 복잡하거나 이해할 수 없을 때 주로 사용합니다. 자, 무엇을 이해하다 숙어가 뭐라 그랬죠? Make heads or tails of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 can't make heads or tails of it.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 can't make heads or tails of it. I can't make heads or tails of it. I can't make heads or tails of it.
Don't put all your eggs in one basket. 먼저 자막을 보세요. 중요한 숙어입니다. Put all eggs in one basket. 직역하면요. Put all eggs. 모든 계란을 두다란 뜻이죠. 어디에? In one basket. Basket이란 말은 바구니죠. 하나의 바구니에. 즉 모든 계란을 하나의 바구니에 두다라는 뜻인데요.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넣어두면 어떻게 됩니까? 잘못하면 다 깨지지요. 아주 위험합니다. 자, 그래서 의역을 해서 한 가지에 모든 걸 걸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 Don't put all your eggs in one basket. Don't 뒤에 동사 원형이니까 부정명령문이죠. 직역하면 한 가지에 모든 걸 걸지 마세요 이 말이니까 다른 말로 한 군데 다 걸지 마세요 라는 말입니다. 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한 가지 주식에다가 돈을 다 넣어버리면 아주 위험하지요. 여러 주식에 나누어서 사놓으면 그만큼 안전합니다. 자, 그럴 때 한 군데 다 걸지 마세요 라는 표현이 바로 Don't put all your eggs in one basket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 표현은 그대로 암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가지의 모든 걸 걸다 숙어가 뭐라고 그랬죠? Put all eggs in one basket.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Don't put all your eggs in one basket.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Don't put all your eggs in one basket. Don't put all your eggs in one basket. Don't put all your eggs in one basket.
I can't believe my eyes. I can't believe my eyes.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Can't believe one's eyes. 직역하면요. 자기의 눈을 믿을 수 없다 이 말이니까 자기의 눈을 의심하다라는 뜻이죠. Can't believe one's eyes. 독특한 표현입니다. 외우세요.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 I can't believe my eyes. 직역하면요. 나는 나의 눈을 의심할 수 없어 이 말이니까 간단하게 나는 믿기지 않아 라는 말이 됩니다. 자, I can't believe my eyes 라는 표현은요. 아주 잘 쓰는 표현인데요. 어떤 충격적이거나 믿기 힘든 장면을 봤을 때 나는 도저히 믿기지 않아 이런 말을 할 때 I can't believe my eyes 라고 하면 됩니다.
자기의 눈을 의심하다 라는 표현 뭐라고 그랬죠? Can't believe one's eyes입니다. one's는 소유격이죠. Can't believe one's eyes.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 I can't believe my eyes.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 can't believe my eyes. I can't believe my eyes. I can't believe my eyes.
I will see what I can do. I will see what I can do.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What I can do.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 what은 뭐 하는 것이란 뜻이죠. 그래서 what I can do라는 표현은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 I will see what I can do. 직역하면요. 내가 알아볼게 무엇을 what I can do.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이렇게 되니까 간단하게 의역해서 내가 할 수 있는지 볼게 라는 말입니다. 자, 이 표현은 주로 상대방이 뭔가를 도와달라고 할 때 본인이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 이런 말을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은 무슨 뜻이라고요? 뭐 하는 것이란 뜻입니다. 의문 대명사일 때는 what은 무엇이란 뜻이죠. 구별을 해야 되겠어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 will see what I can do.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ll see what I can do. I'll see what I can do. I'll see what I can do.
That's exactly what I thought. That's exactly what I thought. 자막을 보세요. What I thought. 자, 여기서도 what이 관계대명사인데요. 내가 생각했던 것이란 뜻입니다. What I thought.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 That's exactly what I thought. 자, exactly란 말은 정확하게 바로 이런 뜻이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요. 그게 바로 내가 생각했던 거야 란 말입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 영어로 어떻게 하죠? What I thought. What I thought 라고 합니다. 자, 주어진 문장 That's exactly what I thought 이 표현은 주로 상대방의 말에 100% 동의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That's exactly what I thought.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That's exactly what I thought.
That's exactly what I thought. That's exactly what I thought.
복습 시간입니다. 우리말을 듣고 영어로 말해보세요.
너무 무리하지 마.
Don't push yourself too hard. Don't push yourself too hard. Don't push yourself too hard.
그것을 낭비하지 마라.
Don't let it go to waste. Don't let it go to waste. Don't let it go to waste.
저는 전혀 이해가 안 돼요.
I can't make heads or tails of it. I can't make heads or tails of it. I can't make heads or tails of it.
나는 믿기지 않아.
I can't believe my eyes. I can't believe my eyes. I can't believe my eyes.
그게 바로 내가 생각했던 거야.
That's exactly what I thought. That's exactly what I thought. That's exactly what I thought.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